의료사고로 사람 죽이고 면허 취소된 놈. <laughs> 어렵게 살려내서 교도소 의료과장으로 만들어줬잖아. 그럼 칼을 갈아도 시원찮을 판에 겨우 이따위 일 하나 처리하지 못해서 가족들에게 칼을 들이밀게 만드니?
죄송합니다, 형님.
나이제란 놈 사돈의 팔촌까지 탈탈 털어서 출자자 명부 찾아내.
김상춘이랑 태춘호가 원장실에서 나온 후에 나이제와 접촉한 적이 없는데요.
원장실로 다시 돌려봐. 스톱. 플레이. 스톱. 고작 석 장 찍었어. 애시당초 그게 전부였습니다. 진짜 출자자 명부는. 나이제 그놈 손에 없습니다, 형님.
그럼 그게 어디 있다는 거야?
나 선생이 원하는 건 내가 형 집행정지를 받고 나가면 그때 드리리다. 그때까진 아주 안전한 곳에 보관할 테니 염려 마시구려.
나 과장 출근했나?
예, 좀 전에 과장님 방으로 들어가셨는데요.
이거 찾으러 오셨습니까?
이 서류 봉투에 든 거 출자자 명부 아니지.
이 봉투를 여는 순간 과장님의 명예로운 퇴임은 물 건너가게 될 텐데 어떻게 오늘 한번 시험해 보시겠습니까?
없다에 내 나머지 인생을 걸지.
아니요. 과장님 인생뿐만 아니라 과장님 형제, 가족들 인생까지 모두 다 걸어야 되는 것도 알고 계시죠?
풀어.
낙장 불입입니다. 모르게 없어요? 제가 그렇게 기회를 드렸는데 참. 전 적어도 명예로운 퇴임이 되시길 바랬는데 아무튼 이 자료는 지금 바로 감찰국에 팩스로 싸드리죠. 아니 근데 이 꽤나 치밀하게 준비하셨더라고. 이 가족들 이름이 다 차명 계좌로 돼 있어서 이 감찰국에서도 애 좀 먹겠어요. 응?
무덤에 같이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겠나? 출자자 명부 파다 보면 이재환 사고 공모한 것도 드러날 거고 그럼 자네도 좋을 게 없단 말이지.
그래서요?
그거면 되겠나, 명예로운 퇴임? 아침 조회 때 보지.
저기 전임 과장님, 오늘부터 휴대폰 반입 금지입니다. 의료과에 맡기고 가십시오.
그러지.
죄송합니다, 형님. 명부는 나이제 손에 들어갔습니다. 아니요, 감찰국엔 아직입니다. 기회를 봐서 다시 처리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잘 넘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사님.
그나마 출자자 명부 이름이 전부 차명이었으니까 못 알아봤겠지. 실명이었으면 금방 들통났을걸?
그러게요.
하여튼 세상에 믿을 놈이 없다니까. 김상춘 그놈이 배신할 줄 누가 알았겠어? 암튼 그건 그렇다 치고 그 출자자 명부는 어디다 숨겨뒀대?
제일 안전한 곳에 뒀다고 했으니까 대충 어딘지 감은 옵니다.
거기가 어딘데?
제가 확인하고 다시 연락드리죠. 예. 예, 의료과 나이제 과장입니다.
나 과장님, 이재인이에요. 드릴 말씀이 있는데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이재현 씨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변호사 통해서 연락하시죠.
김혜진 씨 얘기예요. 나 과장님이 보호자로 되어 있던데 맞죠? 김상춘 씨 혼외자 딸.
아직 구속은 아니 된 모양이니 내랑 손잡는 게 어떻소?
내가 구속될 거라고 생각한 이유가 뭔가?
과장 영감 구속시킬 증거품 주소 적어서 택배 보내는 게 우리 조직 아들이요.
그게 무슨 소리야? 혹시 김상춘이 나이제한테 보낸 서류봉투 안에 든 게 증거가 아니란 말이야?
증거는 무슨 증거? 김상춘이 내 깔려 쓴 종이떼기 한 장밖에 아이 들었다는데.
증거가 뭔지 알고나 있는 거야?
이 영감탱이가 어째 나를 떠보고 있어? 하은병원 출자자 명부 마수 아이 마수. 증거는 무슨 증거? 김상춘이 내 깔려 쓴 종이떼기 한 장밖에 아이 들었다는데.
그럼 김상춘이 출자자 명부를 어디로 보냈다는 거야?
김상춘이 아니고 태춘호. 그 갓나 이름으로 보냈다 이 말이요.
어디로? 주소가 어디냐고.
그럼 이제부터 김상춘이 아니고 이 신현상이하고 손잡겠다. 약속부터 하기요.
형님, 출자자 명부 아직 나이제 손에 넘어가기 전입니다. 근데 시간이 촉박합니다. 손 좀 빌려주십시오. 예.
김혜진 씨가 김상춘 씨 딸이란 건 어떻게 알게 된 겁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가족 중에 누가 일이 생기면 법무팀을 중심으로 태스크포스팀을 꾸리죠.
그거를 재벌식 옥바라지 시스템이라고 한다죠?
맞아요. 나 선생과 성과장 사이에 있었던 일 다 알고 있어요. 나 선생과 성과장이 서로 먼저 찾으려는 게 뭔지도요.
예, 그래서요?
김혜진 씨 앞으로 온 택배를 보니까 서서울교도소에서 온 게 있던데, 김혜진 씨는 내가 책임지고 보호할 테니까 우리랑 손잡죠.
김혜진 씨 간병인이시죠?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까 의사 한 분이 찾아온 다음에 영상통화를 하는 것 같더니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고 쓰러졌어요.
영상통화요?
뭐하는 짓입니까? 카메라 끄시죠. 카메라 끄라고 했습니다. 성민식이 미친. 혜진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 혜진아.
아빠!
카메라 꺼.
아빠!
성민식! 휴대폰 끄라고, 이 새끼야!
아빠!
야, 이 성민식! 아빠, 이 개새끼!
김혜진 양, 당신 아빠가 보낸 서류가 뭔지 알겠죠?
네, 드릴게요. 지금 드릴 테니까 우리 아빠 좀 제발 놔주세요.
그래, 나이제 그놈 어떤 놈이야?
나이제 면허 정지 사유가 의료사고가 아니라 허위 진단서 발급이었답니다. 3년 전에 과장님 약점 잡고 형집행정지 요구하던 정민재 보건복지위 국회의원 기억나시죠? 진단서 작성을 주도한 건 장민석 응급센터장이었는데요. 덤태기는 나이제가 다 뒤집어 쓰고 면허 정지됐답니다.
그럼 그놈이 노리는 게 이재환이 아니라 나였던 거야.
맞습니다. 나이제 고발 조치를 처음 지시한 건 이재환이었지만 과장님께서 조작시킨 허위 진단서 때문에 나이제 의사 인생이 끝장이 났으니까요.
그래.
그럼 내가 마지막 숨통도 끊어주는 게 예의겠지.
선민식한테 출자자 명부도 뺏기고 완전 털렸다면서?
소식 한번 참 빠르네. 어디서 들으신 겁니까, 그거는?
들은 게 그것뿐인 줄 알아? 내일 출근하지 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기 들어가면 못 나올 수 있어.
네?
선민식이 자기 잡으려고 거미줄 쳤어. 거기 걸리면 죽어.